짜잔, 여기는 부카레스트입니다. 루마니아 수도고 영상을 찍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그러한 이유는 어, 제가 감기에 걸렸기 때문이고, 그리고 별로 볼 게 없었습니다. 근데 볼 게 없었는데 어째서 사, 사 일이나 사 박이나 있냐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원래 계획은 <laughs> 이 박이었어요. <laughs> 이 박이었는데 처음에 한 박, 그러니까 뭐라 설명해야 되지? 일 일을 연장했을 때 그 브라쇼브에서 온, 뭐, 기차 타고 올 때 어, 어떤 형님을 만났어요. <clears throat> 그 형님은 가죽이랑 금속을 이용해서 가방이나 팔찌나 뭐 이런 기타 장신구를 만드는 사람이었는데, 그 사람 스튜디오에 한번 가고 싶어서 그 더군다나 초대를 해줬는데 안 가는 것도 이상하잖아. 아씨, 맨날 반대로 가. 아무튼 그래서 거기 가느를 가려고 일 박을 더 연장했고, 그리고 다음날 짐까지 미리 싸놓고 버스까지 다 예약해 놓은 다음에 심지어 숙소까지 예약을 했거든요. 근데 늦잠을 자느라 놓쳤습니다, 버스를. 그래서 오늘에서야 갑니다. 근데 항상 이렇게 버스를 놓쳐서 하루 더 연장할 때면 신기하게 인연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어, 부다페스트에서는 어떤 한국인 사람을 만났고, 어제는 몽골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제 첫 여행지가 중국이긴 한데 거의 음, 여행지가 첫 여행지기도 하죠. 초반이라고 하면은. 네. 아니 근데 그 사람을 만나버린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 워킹 투어가 있었거든요, 어제. 워킹 투어 하면서 역사라든지 이런 걸 좀 배우는데 거기에 딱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처음에 몰랐거든요, 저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어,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? 그랬는데, 아, 물론 영어로 그랬죠. 왜냐면 그 사람이 브라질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는데, <clears throat> 브라질 사람이라서 그랬는데 그 사람이 기억 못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분명히 본 것 같거든요. 혹시 유럽? 아니면 몽골? 했더니 오, 야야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진짜 세상 좁구나. <laughs> 어떻게 딱 한날 한시 같은 투어에서 만나냐, 넓은 이 지구촌에서. 심지어 근데 그 사람은 저랑 여행 루트가 좀 다르더라고요. 다른데도 만났습니다. 신기방기합니다. 그쵸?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제 그 사람이랑 어, 맥주를 한잔 했습니다. 맥주도 한잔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는 브리또 맛집에 데려갔는데 좋아하더라고. <laughs> 진짜 신기해요. 사람 사는 게 참 <laughs> 사람 생각하는 게 다 똑같은 게 참 재밌어요. 그리고 십이호, 십이호였나? 십이호에서 만난 독일인 여자애도 여기까지 오는 날짜랑 저랑 겹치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우리 서로 그런 얘기를 공유하지 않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걔랑도 겹쳤어가지고 되게 당황했어요. 심지어 호스텔도 같았어요. <laughs> 심지어 옆 침대였어. 와, 진짜 세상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. <laughs> 세상이 약간 어느 때는 좀 넓다고 생각하다가 어떤 때는 또 좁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부쿠레슈티는 음, 웬만하면 좀 안 되긴 한데 노숙자가 많아요. 조심하십시오. 네. 저 처음에 루마니아 사람들이 저를 좀 많이 도와줬어가지고 아 그래 나도 당, 받은 게 있으니까 돌려줘야지 하면서 이제 기부를 좀 했어요. 아 근데 한도 끝도 없이 달라 그래. <laughs> 미쳐버리겠다. 미쳐버리겠어. 어. 그래서 그냥 부쿠레슈티 올 때는 좀 조심하십시오. 예. 아무튼 저는 여기서 이쯤에서 카메라를 끄고 이제 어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 어장으로 가서 자, 내가 탈 게 뭔가 한번 싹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
<clears throat> 해외여행이 두려우시다고요? 라는 문장으로 시작하면 당황스럽겠죠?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지하철역입니다. <laughs> 지하철역이고 애초부터 그냥 구글맵만 따라서 어, 그냥 전철 제대로 탔으면 이런 일 없었을 건데 잘못 탔습니다, 제가. 예, 이번 플랫폼에 온다고 해가지고 전철 탔는데 이번 플랫폼에서 탔어요. 그냥 막 마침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갔는데 있더라고요, 마침. 어, 나이스 했는데 아, 이런 <laughs> 꺾더라고. <laughs> 아니, 제가 가려는 곳은 일직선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꺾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택시를 불렀습니다. <laughs> 자, 근데 왜, 아, 왜 아까 인트로에서 어? 당신도 여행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냐. 자, 여행 오 개월 차인 저도 이렇게 매번 같은 실수를 합니다. <laughs> 전혀 나아지는 게 없어요. 항상 반대로 가고 거꾸로 가고 뭐 이상하게 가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사람들도 하는데 여러분이라고 못할 게 있습니까? 저보다 나을 건데. 아, 분명하게 저보다 나을 겁니다. 음. 뭐 아무튼 이제 택시 곧 옵니다. 얘 지금 언제 오나? 어디 보자. 그레이시가 오네. 에이지 이십칠 에이엠피 번호판입니다. 저거는 솔라, 솔라 뭔데? 뭐 아무튼 솔라 모시기 브랜드고 폴란드에 있대요. 저거 되게 좋더라고요. 전기차인데, 전기버스인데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약간 중국에서 본 것 같은 느낌? <clears throat> 아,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아프네요. 아, 뭐 아무튼 자, 저는 다시 갑니다. 버스 정류장으로. 사십 분 버스인데 지금 육 분이에요. 아홉 시 육 분. 어, 저거 왔다. 어, 저는 불가리아의 바르나라는 도시에 도착했습니다. 바르나는 흑해 연안이 있는 곳으로, 음, 바다가 있습니다. 아무튼 <laughs> 바다가 있고 동쪽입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왜 왔냐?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시골인데 음, 바다에 몸을 좀 담그고 싶어서 왔습니다. 이때 아니면 언제 또 흑해 물을 몸을 담가 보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바르나 여행 겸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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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수욕 즐기러 왔습니다. 지금은 호스텔 가는 길이고 물가는 대부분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아, 현타 온다. <laughs> 분명 부킹닷컴에서는 좋아 보였거든요. 사진으로 봤을 때 숙소가. 하, 개찝찝해. 바로 앞에 화장, 그 샤워실이 있어서 그 습기 같은 거 다 올라오고, 아, 더러워요. 더러워. 아, 하루만 예약할 걸. 음, 지금은 밥 먹으러 갑니다. 예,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 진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너무 억울해요. <coughs> 아, 아, 너무 억울합니다. 그 돈으로 더 좋은 숙소 갈 수 있었는데 가지 못한 점 억울합니다. 또한 그냥 억울합니다. <laughs> 그냥 진짜 존나 억울해요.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. 지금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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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버거 먹으러 갈 겁니다. 햄버거 먹고 수영하러 갈 겁니다. 이따 보시죠. 네, 저는 여기 바닷가에서 혼자 수영을 하다가 이제 가려고 합니다. 아, 너무 물 많이 마셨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짐 맡아주셔가지고 안전하게 물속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아, 여긴 흑해입니다. 그리고 네, 전 지금 우연치 않게 수영하고 나왔는데 공연이 열리고 있어서 이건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 케이팝 오디션 같은 거랍니다. 실제로 상도 주고 그런데요.
Когато идеш, два пъти по-хубава, когато си отиваш, ще те видя.